아이고, 우리 똥개들 왔을 때 이거 익지도 안 해가지고 빨간 걸 따먹고 맛있다고 갔는데 이제 이거 갖고 막 다 떨어지고. 달고 맛있다. 달다. 오디가 우리 똥개들은 오늘 일본 갔는데 일요일에 온다는데 우리 강아지들, 서울 있는 강아지들은 지혜비가 노는 날이 없어서 못 오고, 와도 일요일날 왔다가 일요일날 가야 되니까 힘들어서 못 오고, 오늘은 또 지애미가 방송 녹화하러 갔다 그러고. 여기는 바로 우리 강아지들, 똥강아지들, 우리 공주 올라오면은 따먹을 수 있게끔 요거 밟고 올라가면은 그냥 나무가 자그마하게 우리 데크 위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따먹을 수 있는 건데, 여기도 떨어져 가지고 얘는 데크를 하도 씻어서 와서 그냥 먹어도 돼. 달아. 아이고 달아. 아헤, 에헤, 줄줄줄 흐른다. 건들리기만 해도 줄줄 흐른다. 에헤, 익은 거는 막 그냥 나무만 만져도 줄줄 흘러버리네. 요즘 오디 모르고 자라는 애들 많은데 우리 강아지들은 오디를 여기 와서 따먹어 봐가지고 오디 파는 걸 보고 어릴 때, 아, 저 오디다, 오디 사 먹자. 그러니까 오디 파는 할머니가 깜짝 놀라더래. 네가 오디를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 똥강아지 할머니 집에 가면 오디 많이 있어요. 그랬대나. <laughs> 그러니까 그래, 네가 오디를 따먹어 봐서 아는구나 하더래요. 근데 오늘 아까 일본 가는 비행기 탔다고 전화 왔던데, 에헤이, 줄줄 흘리사서 만지지도 못하겠다.
여기는 뽕나무가 오디가 빨리 익어가지고 오디가 크고 달고 맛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뽕나무는 오디가 더 크고 많은데 작년에 여기가 우리 친손주들 따먹었고 저쪽에는 외손주 똥강아지들이 따먹었기 때문에 올해는 바꿔서 먹어라 했는데 여기를 똥강아지들이 먹고 저기는 우리 친손주들 먹고 하라 했는데 똥강아지들은 못 먹겠네. 애들 일요일 우리 친손주들 올 때까지 얘들이 안 남아있지. 다 떨어지고 어떡하나. 지 못해도 나 말없이 마차로 뜨는 여자. 여기 데크고 바로 여기 있는 거 애들 따먹기 좋아라고. 내가 앉아서 따먹겠다. <laughs> 아니, 얘네들은 아직 커서 익으려면 달리기는 많이 달렸지만 커서 익으려면은 아직 훨씬 더 있어야 되고. 아파도 그 세월 잊지 못해서 마음.
개구리가 크게 울더니 그만 안 우네. 어제 저녁에는 그냥 약간 어둠이 깔리는데 산에서 고라니 우는 소리가 막, 이거 고라니 우는 소리 잘 들려요. 요거는 산머루. 아따, 이것도 엄청 열리겠다. 작년에도 말도 못하게 많이 열리더니. 그러니까 저기 하얀 거 큰 나무 있는데 하얀 거 꽃 펴 있는데 저기가 고사리 따는 데인데 이제 하도 안 가서 많이 새 있을 거야. 이제 풀이 크면 안 가요. 동네, 우리 집에서 보는 동네.